으아! <laughs> 당연히 한국이지. 하필 꼬마 유부초밥이어가지고 되게 많이 안 담기더라고요. 그래서 남은 거 여기 놔뒀고 김에 싸 먹어볼까 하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
전쟁의 홍해에는 얼마.
음, 맛있네. 냄새. 그리고 깨지. 엄마 일부러 숟가락을 가지고 왔어. 숟가락이 더 낫지 않을까?
뜨거.
뜨거잖아.
근데 왜 이렇게 뜨거워?
뜨거워? 아직. 새로운 책을 공부했어? 너무 좋아? 네, 한번 꼭 잘 찾아봐 진짜. 음, 냄새가 좋아. 어? 오, 이렇게 되어 있어. 음. 그래서 양상추 넣고 이렇게 했어요. 그리고 난 이렇게 했어요. 맛있게 드세요.
네. 음.
아니, 물 이렇게 많이 튀는 거였어?
우와.
우와, 일어섰다.
성공!
안아주기. 꽉.
이게 어디예요?
어디냐고요?
네.
한국.
으아! <laughs> 당연히 한국이지. 어디 왔어요?
일본.
아!
편지 끌어.
너무 좋아요.
거요.
힐링이래요.
아니요, 화장실 거요. 아니, 엄마.
아니, 남편이 마칠 때까지 최대한 여기서 이제 죽치다가
뭐 하고 있어요?
아빠 오면은
이거,
이거 봐봐.
이거 뭐야?
먹어봐.
맛있어, 엄마?
네가 먹어봐야 알지.
기분 어때요? 네.
됐어.
이거 크림으로 만들어진 거잖아. 그래서 아이스크림. 아빠 왜 아이스크림인 줄 알겠어.
어.
어? 손이 너무 크죠? 오, 또 많네 많아. 음. 그렇죠? 이제 또 양념장 만들어 놓은 걸로 조금씩. 오, 맛있겠는데, 오빠? 어때, 어때?
어, 좋아요, 좋아요.
음, 좋아. 그치? 내 숨이 죽으면 더 맛있어.
음, 죽긴 싫어요.
음, 한번 드셔보세요. 자, 이거 한번 맛을. 음, 맛있어요.
아무튼 맛있게 잘 됐습니다.
음, 여기요. 음.
이번에 같이 해보자.
어, 이상하다. 응.
엄마,
이렇게 되는 거면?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? 왜?
한 명만 채우면 돼. 봐봐.
아.
같이 해보자. 준비, 시. 까봐.
내가 줄게, 내가 줄 거야.
응, 보자.
줄게.
오. 오. 와. 아차차참. 겉절이. 겉절이, 겉절이. 짠. 오.
우와.
오!
오.
대대대.
서진이가 떼봐. 요렇게, 이렇게 해서.
오려. 그 판을 밑판을 형태를 만들어서.
잘했어요.
크게.
음.
우와, 잘했어요. 네, 깔끔하시군요.
조금만 이렇게 쓸 거야.
네.
일정해야 됩니다.
더 길게요?
응. 제가 저도 이제 아니 위에다가 우리가 지렁이 만들어가지고
네, 일정하게. 다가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붙여줄게요.
한번 이거 좀 큰가? 판이?
팔이 좀 너무 큰가? 그죠?
몇 개 더 하면 되나요? 그거 만들려면.
됐어?
어, 엄마 생각에는
지렁이를 만들어 주세요.
네 개 더?
어, 그 정도 하면 될 것 같아. 그렇지.
이렇게.
이거 봐, 여기 줄이 있지? 어. 얘랑 얘랑 붙은 줄. 얘를 없애야 돼. 이렇게, 이렇게. 약간 덥네. 어.
진짜.
음.